디어 음. 코디네이터이죠 바로 출발합니다 마음이 어떤 신가요? 방 설레 반값스로 빠트린 거 없지? 아침에 지금 뭐딱 맞춰 일어나 가지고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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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바쁘잖아. 아니요, 실수한다니까. 안 냈었어. 알았어 가. 나올게. 어, 가뭐앞 아, 앞에까지. 잘 숨겨 먹고. 아니 앞에까지 다 모양의 가. 모양의 의사로 잘 주고 정서도 잘하고. 응. 어나 응. 응? 없어서 보고 싶어서 우는 거 알아? 그럴 일 없다. 그래. 어, 가.

어, 안녕하세요. 어, 운전 기사분은 한국말 좀 하십니다. 이번에 8일 동안 떠나는 건 이전 기사? 특시 기사를 맡게 됐어요. 눕혀야 되는 거 아이가? 바퀴 굴러다니잖아. 괜찮아요. 아, 괜찮대? 응. 아. 오케이. 어, 연락하고 가요 연락 안 해도 되고, 뭐. 뭐, 잘하고 올게. 멀었잖아, 아직. 응? 어? 멀었잖아, 아직 안 갔잖아. 지금 가나? 어, 지금 가네. 조심 잘하고 와. 연락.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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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o survivor. <laughs> and then you same with the mates, and then they all wanna fucking. Spa? Yeah, you good? Yeah, yeah. yeah just yeah, i good. good? Good, thank you. Oh, you're yeah. going Good. 오랜만에 운동을 하고 왔습니다. So, 여기 from 저희 y 주 아저씨랑 I'm not telling y 나 u anything. I'm not t e l 니 i Yeah, and you the up. dude. go back to when you started. You started up to too quick. Go back to that pad That's and move back like you was on the pad. still. Stay that again. One, two, three. Come on, come on, come My jab too slow. <laughs> yeah. I... So, he didn't even step. I jabbed him. He crossed me. Yeah. First on the pads. When you hit pads, you go like this, bap, bap, and you move. Yeah. When you spar, you go. Bap, bap, yeah. And you stay. Yeah. So for Jay yeah. or anybody, you other. know, I don't. I just do this every yeah. time I get you on the pad. Huh. He, for, bab bap, bap, bap yeah. Move when spar. bap, bab. <laughs> yeah. So that's why you stop yeah. the moving. That's happening, Tommy. Good so in we <laughs> <laughs> I can't believe Jerry. <laughs> I thought you were a good Jeff. It's It's back, good strength. Good. It's It's yeah, so good. i a bit r e s t i got to get tired. i got to push you boy out. h a n k you. Wow, s e o cool. You too? No, you too. Yeah. Yeah, good love. Ah, thank you. I'm not going to be able to get out. I'm not going to be able t 원래 토요일마다 스파링하는데 오늘 토요일이 아니고 갑자기 하게 됐네요. 로아저 씨가 11월에 호주에 가서 시니어 복싱 대회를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생활체육 대회. 그래서 저는 뭐 특별히 특별한 거니까 다음에 살것 같긴 한데 스파링을 하게 됐습니다. 좀 쉬어라 합니다. 로아저 씨. 패드 친다고. 아고 힘들어. 죽겠네 엄청 오랜만에 운동 왔거든요. 너무 힘드네요. 그래도. 코치 형이 하자한 대로 다한 번도 안 쉬고 따라왔어요. 꾸준히 조깅하긴 했는데 그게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형이 또좀 제가 너무 힘들 때 중간에 시험 시험 좀 잡아주는 것도 있고 스파링도 하고 싶네 요 재밌네. 아 근데 헤드기를 갖고 되는데 헤드기가 안 갖고 오니까 아직 너무 아프네. 저는 살살했는데 로바저 씨가 너무 세게 때리더라고요. 로바저 씨는 63년생입니다. 대단하죠. 체력도 좋으시고 건강하시고 열정도 있고 여기체육관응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센즈 백 밖에 고 거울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일단은 나중에 여기 거울 달고 센드백도 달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3 6 3 14 15 6 1 3 14 15 6 17 18 19 19 6 You very very strong. Wow. You heard me? You say yeah. sorry, Papa. Maybe, maybe. Wow! That was great. Well, uh, J, it's very hard because you've got uh. not, not many weaknesses, you know. Uh. It's, <laughs> like if I got if I'm someone like my level, I go, "Oi, oh, J. Yeah. he he wants me to j is that right he <laughs> want me to j e o o me too yeah, me going too to. I, i'm, hardy. <laughs> I'm so hardy. It's okay. 여기는 풀등 시장이라고 옷 같은 데뭐 많이 파는 시장이에요. 여기에 옷을 지금 제가 사러 왔습니다. 검은색깔 티가 하나 필요해 가지고요. 입고 있는 건 너무 오래돼 가지고 색깔도 변하고 그렇게됐더라고요 남자 파는 데가 뭐 있지 요, 여기 여기 가 볼까? 여기 남자 많은데 로 어미은 어..빠 크마을 어.. 아.. 아.. 아..클라이 아..두껏 빼야되네 아니스리딩크니요 어.. l 어..내가 찍고 있는거랑 똑같은거네 저아 찾고 있는거 L 너무 작나? X라지 사이드나미은 <laughs> XL 아, 어.. x l 가미파 엑셀 포이 크마을 바..뇸.. 쩜.. x 라파 미사이 R 미 x l 아니 엑셀 뭐 어, 사야되나 뭐 어, 사야되나 엑셀 사야되나 아니 좀 열어서 보여주지 걘바쁜네 아니 엘뻥이알아 뭐? 네, 네, 아니 엑셀 아이 엑셀 아니 박뭘 반어 1 3 0 0 0 아니 트라이만1이0아0원 트라이만? 네. 아. 어떤 사이즈 돌치나이 치는... 어. 아니 박뭘 반어 박뭘 반어 박좀뭘 엑셀 엑스라지 Oh. 아, 이거 입으면 되나? 아니, 조트라이 파널. 조트라이 파널. 조트라이 파널. 조트라이 트라이 파널. 조라이 파널. 조트라이 파널. 조라이 파널. 조트라이 파 아니 트라이 파널. 조트라이 파널. 트라이 파널. 이 파널. 조트라이 파널. 조트라이 파널. 조트라이 파널. 어트라이 파널. 조트라이 파널. 조 아빠, 아, 핸드폰 안 갖고 왔네, 집에서. 아... 아, 그쩔. 좀 띠띠 마오잉뭐 아, 핸드폰 안 갖고 왔어. 아, 주차비도 챙겨줘야 되는데. 아, 어떡합니까. 뭐, 그래도 뭐 드라이브 한다고 좋게 좋게 생각해야지. 꼭 어, 나, 나, 나없 어, 너 아니나? 저건가? 아저씨, 오토바이 안 꺼내주네. 원래 꺼내주던데. 아, 진짜 바쁘다. 뭐, 핸드폰으로 누워다니. 김미가, 아무래도 어, 현금을, 한 5만일 정도 주고 갔는데 좀 아껴 써야 되거든요. 혹시 뭐 현금 필요한 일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 핸드폰 네, 찾았습니다. 핸드폰 가지고 다시 아저씨한테 계산하러 가봐야겠어요. 가보죠. 헬로우 건배 백 맛, 에이비. 그냥 준칩 거래. 어쨌건 마이 띡띡 어.. 념 브로번 기념. 준칩 그마에. 괜찮지? 마이 마이 리앗 벙. 마이 쑤리엔. 어, 어 스러 피바. 很 어, 어 스러 바 와. 안이 트로우. 점 어, 맨테. 아, 지바 지바. 오쿤. 오쿤. 바, 쪼하이 오쿤 찌라. 바, 오쿤 찌라. 오쿤. 오비. 몰래 주차해놨거든요. 빨리 가야겠다. 아저씨도 주차비 달라고 할것 같다. 주차비 두번 내기 조금 그렇잖아요. 잠깐 왔다 갈 건데. 주차비 내놔. 여기 잠깐 세워놨어요. 구석에다가. 여기 세워놓으면 주차비 달라고 안 하겠지? 가야겠다. 잘 샀다. 오, 옷이 딱 맞네요. 혹시 안 맞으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오는 길에 치킨 또한두 조각 샀습니다 닭다리 두개 여기. 여기 사니까 콜라도 하나 서비스로 주더라고요 오늘 뭐 이벤트 한 날인가 봐요 뭐 치킨 하나에 1달러입니다 4,000일 어, 핫도그 하나 샀어요 오늘 저녁은 치킨 밥도 먹고 싶은데 밥 할까 집안 꼬리 개판인데 제가 막 옷도 막 던져놓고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전에 청소를 좀 해놔야겠다 들어왔는데 막 집이 막 깔끔하면 기분이 좋잖아요 어 가방도 갖다 놓고 지병만망이네 쓰레기도 좀 치워놓고 해야겠다. 딱 맞아요. 어떻게 이렇게 딱 맞지? 살이 제가 많이 찌긴 쪘나 는데 예전에 L 사이즈 샀을 때딱 맞았는데 지금은 XL 사이즈에 되네. 와살 진짜 많이 쪘나 보다. 와 이렇게 많이 쪘다 되나? 미안 음. 옷에서 약간 빗물 냄새. 나는거 같은데? 괜찮네. 와 치킨을 방금 튀겼더라고요. 바삭바삭해요. 와 미쳤다. 겁나 맛있다. 아 원래 콜라 안 먹는데 살 찔까 봐. 주니까 어쩔 뭐수 없네요. 먹어야 해. 아, 살찌는데. 아, 콜라 살찌는데. 아, 진짜 방금 튀겼습니다. 딱 방금 튀기 때 갖고 왔거든요. 음. 와, 미쳤다. 예전에 한국에 있을 때는 콜라를 안 좋아했어요. 왜냐면은 저는 콜라 먹을 때, 이게 목 넘길 때 너무 아프더라고요, 탄산이. 그래서 콜라를 안 좋아했는데. 캄보디아 오고나서 콜라를 딱 먹는데 오 콜라가 이상하게 맛있더라고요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탄산이 좋아졌어요 옛날엔 그 탄산 농농김 너무 싫었는데아프 a 와 미쳤다. 와 o l 킨 치킨. l a Cola, Cola, c 옛날에 운동할 때 친구들이랑 운동 끝나고 가끔씩 체육관 뒤쪽에 썬더치킨이라고 뷔집집 있었는데 거기서 자주 먹었는데 그때 치킨 맛이랑 되게 비슷하네요. 와 맛있다. 여기는 치킨을 좀 미리 여러 개 튀겨 놔가지고 따뜻하게 놓고 손님들한테 팔더라고요. 바로 안 튀겨주고 바로 튀기는 딱 시간에 가면은 바로 튀겨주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음.